뱅진이 짱구의 불마요 볶음 우동 5,500원이었나? 그쯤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또 이것만 먹으면 우리 시청자분들 얼마나 슈시스. 그래가지고 이 볶음 우동을 싸먹을 CU 피자도 하나 구매했습니다. 내용물을 소개하자면 가스오부, 풀, 소스, 마요네즈, 미, 오, 스티커 되시겠습니다. 누군데 이거? 극장판이 너무 많으니까 최신 거는 잘 모르겠어요. 최신이 맞나? 일단은 면부터 넣어주고 뜨거운 물 물선까지 뚜껑 닫고 전자레인지 4분 돌리는 동안 요 피자도 준비해 주도록 할게요. 비닐을 벗겨주고 에어프라이기 괜찮겠지 뭐. 5분 돌려주기. 그렇게 면이 다 돌아갔으면은 물 버리고 올게요. 물 다 버리고 왔어요. 여기에다가 소스 쫙 싹싹 살짝 매콤한 양. 여기다 후레이크 싹 뿌려가 요 후레이크들이 또 수분 빨아당기거든요. 맛있겠는데? 그리고 마요네즈 여기다 가쓰오부시 마무리. 짱구의 불마요 볶음 우동 완성! 피자도 다 됐어요. 먹을 준비 끝! 일단 요거 피자 같은 경우에는 미리 좀 잘라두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상당히 뜨거워. 에어프라이기로 방금 다 돌아가가지고. 뜨거. 맛있겠다. 2,500원짜리인데 생각보다 약간 좀 낭낭한 느낌? 피자부터 이거 한 입 땡기는데 이거? 향이 장난 아니네 이거. 띠리! 짭짤하면서 달달한 게. 와, 괜찮다. 솔직히 빵은 좀 별론데 치즈가 그냥 맛있어요. 이제 이거 짱구 불마요도 이거 음에 이거 띠리. 생각보다 깔끔한 매운맛. 단맛보다도 매운맛과 짠맛으로 이루어진 약간 그런 느낌. 근데 아까 마요네즈 넣기 전에도 제가 맛봤을 때 살짝 마요네즈 느낌이 났거든요. 거기다가 마요네즈 추가로 첨가해서 그런가? 니글니글거리는 매운맛이라 해야 되나? 야, 이거 복잡하네. 아, 이거 표현 쉽지 않네요. 근데 맛 괜찮네. 이거 와, 미쳤다 진짜. 이거 하려고 내가 피자 같이 했다고 이거. 띠리. 밥 다 추잡아라. 약간 야끼소바 빵 같은 그런 감성으로 접근해 봤는데 나름 나쁘지 않아요.
예전에 짱구 메뉴 중에서 진짜 매운 메뉴 한번 나왔었거든요. 그때부터 생각을 해보면은 짱구는 약간 매운맛에는 그나마 좀 진심인 편이지 않나. 매운맛 하면 이 정도 매워줘야지. 이번에 진짜 깔끔하게 재도전 간다. 나는 약간 매운 면이면은 피자가 무조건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이전에 불닭볶음면에다가 피자 먹어봤거든요. 아, 그때도 너무 맛있게 먹었었거든. 정식아! 이제는 얼굴이 안 나오니까 목소리라도 출연하는 거니? 또 이거 서커스 이거. 정식이 팬이 요즘에 댓글에 많은 것 같더라고요. 내가 뭐라 말을 못하겠어. 혼날까봐. 거의 뭐 뺏겼다 뺏겼어 내 채널이.
정식아, 네가 편집해라 그냥.
그리고 요즘에 페이스북 보니까 여러분들 그거 알아요? 고양이는 안 보이는 데서 이렇게 울다가 사람하고 눈 마주치면은 야옹 이렇게 진짜 웃긴 놈들이야.
후시가 진식아
이제 좀 있으면은 캣타워 굴리면서 이렇게 울립니다. 잔뜩 기대 중. 근데 그렇게 안 울면 어떡하지? 들으셨나요? 카메라 찍고 있는 거 아는가? 약간 정상적으로 우는 느낌.
이쯤에서 보여주는 코너 속의 코너. 진식아! 진식아! 이제 가.
아니 이게 제가 편집할 때 항상 저렇게 열심히 울어요. 저렇게 울 때가 아니라 내가 먹방 생방송할 때 딱 나타나가지고 내 등 위에 딱 올라타면은 그게 그 조회수가 잘 나오는데 내 맘을 이렇게 몰라줘. 고양이는 이거 알다가도 모르겠어. 이거 띠리. 짱구의 불마요 볶음 우동 생각보다 그렇게 맵지 않은데 무난하게 맛있어요. 매콤한 크림 우동? 거기에다가 고르곤졸라 피자 딱 같이 먹으니까 진짜 좋네. 근데 가격 때문에 스티커 모으시는 분들만 드십시오.
나는 진짜 짱구 약간 리뷰용으로 먹는 느낌. 이때까지 수많은 짱구를 맛봐서 그런가? 보면 볼수록 그래도 좀 정감 가는 느낌이 든다랄까? 근데 매콤하게 진짜 잘 나왔네. 와, 맛있어. 자, 마지막으로 한번 외쳐볼까요?
지식아! 지식아!
뭐야 이거 뭐 다른 젊은이들 때문에 이거 정식이 저 뒤로 갔네. 정식이 뒤로 갔어. 아, 그래.